저는 불자 생활을 꽤 하긴 했습니다만은 수행이 좀 부족합니다. 많이 부족하죠. 많이 부족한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한 경험담을 한번 이렇게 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보면 관세음보살님이나 지장보살님을 부를 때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지장보살, 지장보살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? 그런데 나는 좀 방법을 좀 바꿔봤습니다. 어떻게 바꿨냐 하면은 그냥 이 기분이 좀 이렇게 해서 깔아앉아서 옛날에 부모님 생각이나 그렇지 않으면 형제들 생각이 나고 옛날에 그리웠던 친구들 생각도 나고 그럴 때는 그 좀 민요창으로 좀 바꿨고요. 그리고 좀 즐겁고 재밌게 좀 해보자 하면은 이제 유행가 톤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. 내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나훈아 씨의 그 삼천포 아가씨에다가 접목을 해봤습니다. 불러볼게요. 관세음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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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세음보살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가요에다가 한번 붙여서 이렇게 신나게 한번 불러보기도 하고, 그리고 기분이 좀 가라앉아가지고 이제 있을 때 이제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 그리운 사람들이 보고 싶을 때는 이제 방법을 좀 바꿨습니다. 해볼게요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아침에 까치가 울었더니 나에게 관세음보살님이 오시려나, 삼경에 오시려나, 이경에 오시려나, 꿈속에 오시려나, 관세음보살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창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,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것을 내가 이제 한번 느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돌아가신 부모님 생각이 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? 아주 정말 그리울 때, 어머니 아버지가 그리울 때 나는 이제 그 애타게 지장보살님을 한번 불러봅니다. 내가 한번 해볼게요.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지장보살님, 우리 어머니 아버지 지옥행을 면하게 해주시고 극락왕생하게 하여 주옵소서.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지장보살 이런 식으로 이제 애타게 이제 불러서 뭐 여러 가지로 바꿔서 이제 이렇게 해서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창법을 바꾸면서 할 때는 정말 애절하게, 절실하게, 애타게 정말 마음에 와닿게끔 해야 됩니다. 그냥 입으로 창으로 그냥 흘러가는 노래로 하게 되면은 부처님은 오시지 않습니다. 부모님을 찾을 때는 눈물을 흘리면서 애절하게 불러야 됩니다. 그래야지 그 지장보살님이 찾아주십니다. 그리고 듣습니다. 그리고 관세음보살님을 애절하게 찾아야 됩니다. 그게 바로 나는 그 부처님의 가피를 그래서 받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름으로 인해서 우리 자식들도 잘 되고 제가 잘 됨으로 인해서 모든 게 가정에 화목해지고 정말 참 저는 부처님의 가피를 많이 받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 오늘 했던 것을 그냥 한번 웃어 넘기면서 그냥 참고하시고 부처님 가피가 아주 많이 이렇게.